순두부찌개. 와, 맛있겠다. 추자도에는 화장실이 엄청 많아. 그리고 사각정, 팔각정도 엄청 많고. 여기 해초를 따다가 말렸나 보네. 음. 그리고 재활용 쓰레기 처도 엄청 많고. 어, 장작평사. 네, 추자도. 내가 어디서 왔냐면은 석두리길에서 와요. 석두리길. 석두리길. 이렇게 아, 포구가 이렇게 알아져 갖고 여기는 해양경찰이 있다. 저 빨간 등대하고 하얀 등대로 배가 들락날락거리는 거야. 여기 해양경찰이다. 어, 해양경찰로 저렇게 어, 낚시꾼 구조하러 다니는 거다. 문제 있을 때. 내 차는 저기 보이나? 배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오늘 배가 떴어요. 어, 저거는 무슨 배인지 모르겠네. 내가, 내가 타지 않아갖고 뭐라고 써있나? 풍림 블루오션이네. 음, 저 빨간 등대하고 흰 등대 사이로 어, 입구야. 여기는 해양경찰. 그리고 여기서 헬기가 뜨게끔 헬기 H자 그림이 있어.
자, 계속 가봅시다. 저기도 점령을 해야지. 저 산꼭대기 이름도 아직 몰라. 팔각정 있어. 전파는 전파도 전파 기계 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배도 봐. 저희가 추자 중학교구나. 추자 중학교. 이거는 뭘까? 펜션? 오늘 날씨가 무지 좋은 것 같은데 바람이 없는데 내가 전동기를 타고 가니까 <laughs> 바람이 있어. 아, 이거 추워. 바람이 불어. 억새들이 하나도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바람이 없는데. 어이구, 어이구, 뭐 승질났네. 이 가두리인가 봐. 물고기 잡아다가 물고기 잡아다가 여기다가 잠깐 보관해 놓는 거지. 음, 사각형 가두리, 동그라미 가두리. 낚시배네 마린 피싱. 음. 음. 저 뭘 잡았는지 멸치인가? 그치, 추자도는 멸치잖아. 음. 아, 이제 배 나가려고, 멸치 잡으려고 배 날라가, 나가려고 저렇게 싸놓는 거구나. 어휴, 사람들이 하나 둘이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명이 멸치 잡으러 가겠지. 근해 자망 사십칠 톤. 어휴, 엄청 크네. 멸치 많이 잡아 오세요. 이게 추자 수협 물 가공 냉동 창고, 냉동 공장. 멸치 잡으면 바로 찌는 기계가 안 보인다. 이거 조형물 이름이 없네. 조형물 이, 이름이 없어요. 작품 설명 뭐 그런 거. 요 안에 들어와서 또 요렇게, 요렇게 작은 포구가 있어. 어, 작은 신항역의 대합실 이 층에 있어. 추자도 관광 안내소, 어, 조각배도 있다. 아.
조각배가 있는, 음, 조각배가 있는, 에, 추자도 관광 안내소. 이게 대합실이야. 대합실 이 층이 열렸어. 올라가 보자. 하추자도의 신양리 신양 포구. 수덕도가 이야 엄청나네. 수덕도 봐봐. 우와, 이렇게 생겼네. 오, 못 올라가겠다 사람이. 음, 대단하다. 수덕도. 청도는 여기 가려서 안 보이고. 지금 상추자도를 다 갔다 왔잖아. 직구도도 알고, 다무래미 알고, 봉골레산 입구 알고, 최영장군 등대산 공원, 음, 용둔봉. 아유, 바람 너무 미치. 용둔봉 바람 진짜 그랬어. 후포해안, 나비룬 절벽을 갔다 와서 등대전망대 발전소, 추자교 영흥 쉼터 갔다 왔어. 묵리 가서 돈대산 해맞이길을 조금 가다가 그냥 내려왔어. 그리고 작은 미끼, 섬생이 알고, 여기 어디 신양, 여기 빼놓고 작은 미끼 안 갔구나. 신양항이야. 신양항. 응. 신양항에서 망여, 석지머리, 작은 미끼를 안 갔구나. 아, 그 다음에 모진이, 몽돌, 황경한의 묘, 신대 전망대, 애초리 기정, 우두도, 어, 우두도, 흑검도, 횡간도, 추포도, 예도, 어, 여기가 예도고, 여기가 염섬이고, 갔다 왔는데 우두도가 있네. 우두, 우, 우두. 소의 머리? 소머리, 소머리처럼 생겼나? 음, 그런가 보다. 아, 우두도. 어. 빨간 등대도 저쪽으로 가서 안 보이고 흰 등대 보이는데, 내 차박지가 쫙 이게 먼가 보네. 머니까 새까매서 잘 안 보여. 자, 이렇게 해서 추자도 신양항을 다 돌아왔습니다. 신양항에는, 어, 신양리는 음식점을 못 봤어. 음식점이 안 보여. 식당이, 식당을 못 봤어. 마트는 있는데 식당을 못 봤어. 야, 이거 화장실이다. 여기 화장실 몇 번이야? 화장실 몇 번? 십오 다시 일 번.
십오 다시 일 번 화장실. 신양항에 있는 화장실. 이제 신양항 다 봤어. 카페가 멋있는 게 있네. 데까지 한번 갔다 오자고. 차는 못 들어가게 어, 이렇게 해놨어. 마법의 길. 마법의 길이래. 예. 마법의 길이라는데 일상적인 얘기와 미녀상의 팔이나 왕관에 매달리면 위험합니다. 이 써있네. 응, 다른 건 다 똑같은 말인데 여기에 미녀의 미녀상 팔이나 왕관이 있대. 미녀상? 미녀상이 있다는 마법의 길. 신양항의 마법의 길 가봅니다. 오늘 바람 한 점 없는데 전동기 타고 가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 이렇게 다 양쪽으로 다 막아놔갖고 태풍이 불어도 바람이 불어도 어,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아. 야, 이거 뭐 덤프트럭이 하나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크게 방파제를 해놨네. 오, 이게 뭐야, 뭐야, 전기차 와 있네? 여기 사람 있나봐. 아, 사람 있네. 못, 못 따나봐. 음, 역, 역광이라서 잘 안 보여. 이거 이름이 뭐예요? 우와. 언니, 언니 너무 이쁘다. 미녀상 왕관을 아까 내가 썼는데 미녀상 뒷모습도 섹시하고 이쁘네. 그렇군요. <laughs> 내 생의 바람은, 내 생에 이루고 싶은 바람은 분필함이 있대. 분필함이 뭐야? 네, 분필함이 안 열려. 내 생의 바람은, 내 생에 이루고 싶은 것. 오늘 다 여기다가 자기 분필에다 써야 되는데 분필함이 고장나갖고 함이 안 열려요. 빨간 등대까지 왔습니다. 역광이라서 빨간 등대가 까맣게 나오네. 이쪽으로 가면은 빨간 등대가 제 색깔이 보일 거야. 음. 그렇지. 이제, 이제, 이제 빨간 등대 보이네.
하추자도 신양항의 빨간 등대에서 보는 경치. 이 산 넘어가면 모진이 몽돌 해변이 나오고, 그리고 저 군부대는 잘 몰라. 저 전파하는 건 잘 모르겠고. 돈대산, 대왕산, 대왕산, 석두 청산. 석두 청산에도 있나 없나 모르겠다. 팔각정이. 수덕도, 석두 청산 좌측에 수덕도. 이야, 수덕도가 어쩌 뻘떡 쳤어. 어. 그리고 수덕도 좌측으로 저 섬이 있는데 섬은 네이버에 안 나와. 그리고 저 옆에 조그만한 거 있는데 그건 우비로 나오네. 우비. 비, 비가 맨날 오나봐. 우비. 그리고 여기는 쇠머리. 이건 외항. 외항이고 이쪽은 내항. 저 하얀 등대 옆으로 좌측으로 밑에 차박하고 있어요. 여기도 추자도도 제주도이기 때문에 해녀들이 많아. 이 추운 날씨에 물질을 하시네. 휘파람 소리가 나. 저걸 숨비 소리라 그러지. 숨을 참다가 내품는 소리, 숨비 소리. 해녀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명이 해녀가 물질을 하고 있습니다. 숨비, 숨비 소리 내가면서 휘파람 소리. 추운 날씨에 대단합니다.